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온라인 쇼핑몰에서 개당 3,000원에서 7,000원 하는 어도비 소프트웨어를 보신 적 있나요? 그것도 최신 버전의 Lifetime License로 판매되는 항목들을 말이죠. 참고로 어도비 공식 사이트에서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만 하더라도 각각 24,000원씩 한 달에 한번 지불하여야 하죠. 그렇다면 이 소프트웨어들은 정체가 뭘까요? 그게 바로 이번 강의의 주제입니다. 저는 우선 업체 측에 사전 연락을 진행해보았습니다. 원래는 이 주제를 위해서 연락한 것이 아닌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이 따로 있는 것인가에 대한 문의였죠. 그런데 답장이 기묘합니다. 죄송합니다라는 내용으로 도착하였어요. 보통 자신들의 제품에 대해 소개를 하고 싶다고 할 때 되돌아올 만한 답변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뒤적거려 보기로 하였죠. 그러던 중 다음과 같은 내용이 보입니다. 100회 이상 다운로드, 그리고 정지에 관한 내용이죠. 100회 이상 다운로드는 아마 네이버 메일의 대용량 다운로드 한정 개수를 말하는 것일 겁니다. 네이버 메일은 대용량 파일이 첨부되었을 경우 URL을 통해 내려받을 수 있게 설정되는데, 이게 메일을 직접 받지 않아도 URL만 가지고 있다면 모두 다운로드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한 명에게 보낸 대용량 URL 링크를 여러 사람에게 똑같이 붙여넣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아니면 단순히 구글 드라이브에 링크를 공유하여 사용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도비에 걸려서 정지되는 케이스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는 어도비의 정책과 관련되어 있는데, 불법 소프트웨어 사용이 감지되는 즉시 어도비는 해당 라이센스를 폐기하고 IP 주소를 확인한 뒤 사용 중단을 때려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저렴한 가격이라 할지라도 어쨌든 돈 주고 산 소프트웨어를 합법적으로 못 쓰게 되는 것이죠. 그나마 이것은 개인에 한정된 엔딩입니다. 만약 기업에서 사용하시다가 걸리면 절대 사용 정지로 끝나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어도비의 본사에 물어볼 차례인데요. 굳이 어도비 코리아에 묻지 않은 것은 어도비 코리아가 이걸 정말 모를까 싶었기 때문입니다. 일명 코리아 패치가 된 상태라면 이 조사는 아무런 의미가 없죠. 어도비의 본사와 어도비 본사의 전담팀에 문의를 하였고 그 결과 공통된 답을 얻었습니다. 확인되지 않는 판매자다라는 답변이었죠. 실제로 제가 직접 한국 reseller 목록에서 해당 판매자를 찾아보았지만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본인들도 자세한 시스템을 설명 못하고 어도비 본사에서도 확인되지 않는 판매자의 정체불명 어도비 제품이 시장에 판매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난감한 것은 이 지뢰투성이 소프트웨어가 저렴하다는 이유만으로 구매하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입니다. 언제 정지당할지도 모르고 언제 먹튀당할지도 모르고 언제 단속반이 들닥칠지도 모르는 지뢰 프로그램을 말이죠. 해당 소프트웨어를 구매하실 분들은 싼 게 비지떡이다 라는 조상님들의 속담을 반드시 3번 되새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CUBE-TEAM의 강의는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